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블로그를 만들어드리는 블로그 파이터 돈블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그 대행 어떤 업종이 해야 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부터 전화가 지금 폭발적으로 오고 있어요. 왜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뭐, 안녕하세요, 돈, 돈블님. 저 뭐 유튜브 잘 보고 있고요. 저는 뭐 지금 현재 뭐 하수 업체, 뭐 세무사, 변호사, 변리사, 뭐 음식점 또는 뭐 가구 판매점, 인테리어 업체, 뭐 사장인데요. 돈블님 유튜브를 보고 돈블님께 블로그 관리 대행을 좀 맡기고 싶다. 또는 현재 자신의 블로그가 준최 육 또는 최적 이, 삼이었는데 단 한순간에 추석이 끝난 다음에 준최 이, 삼으로 떨어졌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있어서 문의차 연락을 드렸다라는 연락을 지난주에만 한 열 통 넘게 받은 것 같아요. 오, 좀, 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어떤 점이 깜짝 놀랐냐, 놀랐냐면 좀 사설을 하나 풀면, 저는 블로그 대행사를 창업한 지 약 이 년 차에 가까워지고 있고, 그리고 뭐 블로그만 하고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 저는 좀 도전적인 시험이었고, 그냥 블로그 이외에 또 다른 플랫폼을, 플랫폼에서 블로그파이 돈블을 좀 알리고, 그리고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업로드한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블로그 대행사를 정직하게 잘 운영하고 있는 업체도 많지만, 그에 반해서 제가 느꼈을 때는 정말 사기 치려고 하는, 사기 비슷하게 좀 돈을 받는데 제가 파지 못하는 대행사들이 더 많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실제 피해 사례도 많이 봤고, 당연히 플레이스 업체도 똑같고요. 피해 사례도 많이 봤고, 음, 실제로 그렇게 큰 책임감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고객을 정말 돈줄로만 생각하는 업체들이 되게 많은데, 그래서 그런 업체들을 어떻게 솎아내는지, 어떻게 좀 골라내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한 게 제일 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업체 소개보다는 좀 홍보성보다는, 음, 좀 선의의 피해자가 없게 만드는 게 제가 블로그 업종, 광고 업종에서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책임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한 게 컸는데, 지난주에는 저한테, 어, 블로그를 좀 맡기고 싶다라고 연락이, 아, 단순 문의는 한 스무 건 정도가 들어왔고요. 저한테 실제로 진지하게 말씀을 해주신 분들은 한 열 명 정도? 그 중에서 한 열 분 정도 중에서 한 일곱 분 정도는 서로 지금 상황이 맞지 않아서 안 되었고, 세 분 정도는 저와 계약을 체결을 해서 지금 저의 신규 고객님이 되셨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이 말을 왜 드리냐. 많은 분들께서 블로그 대행을 내가 한번 시작해볼까라고 하는데, 가장 크게 걸리는 게 뭐죠? 가장 크게? 내가 블로그 대행사를 당연히 맡기는 게 제일 좋지. 나는 본업에만 집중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돈을 주고 또 다른 외부 영업사원을 끌어와서 자신의 업체를 홍보를 하는 거니까. 근데 가장 크게 걸리는 게 비용이죠. 쉽게 말해서 돈이에요. 내가 광고비를 한 달에 삼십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을 태워. 그러면 그 이상을 뽑아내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블로그 대행사한테 그냥 쉽게 말해서 돈블한테 백만 원을 줘. 근데 백만 원 이상이 순수익이 나오면 그 광고는 어떻게 보면 성공. 백만 원 이하가 나오면 그 광고는 실패잖아요. 물론 한 달만 보고 진행을 하는 건 무리가 있지만 다시 말해 한 두 달, 세 달, 여섯 달, 일 년 동안 장기 프로젝트로 진행을 한다고 쳤을 때 뭐 두 달, 세 달까지는 적자가 본다고 하더라도 네 달째부터 일 년 차까지는 꾸준하게 흑자가 났다고 하면 그러면 그건 성공이에요. 그런데 제가 블로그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해요? 한 달 먼저 테스트 해봐요. 그리고 뭐 제일 적게 한번 해봐요. 돈을 내기가 싫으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해보는 거지. 뭐 한 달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내고 한다고 쳐봐. 근데 십만 원, 이십만 원 낸다고 쳤는데 전화 한 통 안 와. 그럼 그냥 그만둬. 근데 만약에 물론 실력이 없는 곳이라고 한다면, 열심히 안 하는 곳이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버려야겠지만, 아니, 정말 열심히 하고 아, 이 사람은 그래도 내가 끝까지 믿고 갈만해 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최소 삼 개월은 지켜봐 주시기 바란다고 말씀을 드려요. 만약에 삼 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큰 진전이 없다. 그럼 다른 대행사로 갈아타거나 아니면 해당 업종은 블로그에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떤 업종이 블로그 대행사를 돈을 주고 맡길 수 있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단가가 큰 업종은 꼭 맡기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돈블의 블로그 관리 대행 비용이 궁금하실 거예요. 저 블로그 대행 서비스라고 한다면 제 블로그에 대표님의 사업체 내용을 포스팅을 해드린 게 아니라 대표님 블로그 아이디 계정에 제가 블로그 포스팅, 글을 작성해서 상위 노출을 시켜주는 그 대행 서비스를 진행을 하는 건데, 그 블로그 대행 서비스가 비용이 한 달에 육십만 원입니다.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글 열 개 기준이에요. 글 스무 개일 때는 한 달에 백만 원이고요. 글 다섯 개일 때는 한 달에 삼십만 원이 되겠네요. 근데 이거는 물론 브이에이티 별도 금액입니다. 근데 단가가 큰 거를 왜 선택을 하라고 하냐면, 만약에 내가 뭐, 음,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어, 제가 뭐 여기 있는 휴대폰 판매 사원이라고 할게요. 근데 휴대폰마다, 휴대폰 매장마다 이거 매기는 순수익 구조가 다르잖아요. 내가 적게 먹고 많이 판다, 또는 내가 많이 먹고 좀 적게 판다, 이게 다를 텐데, 만약에 이거 휴대폰 하나 판매를 했을 때, 자, 여기 일 번을 보면 내가 블로그 대행 서비스를 돈블한테 한 달에 열 개, 육십만 원짜리를 비용 처리를 했어. 네, 비용을 지불을 하고 대행 서비스를 운영을 하는데, 이거 판매, 휴대폰 한 건당, 판매 서비스 한 건당 순수익이 삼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최소 이거를 두 대 팔면 본전, 세 대부터 광고 이상의 효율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판매 서비스 한 건당 순수익 만약에 오만 원이라고 한다면 열두 개부터는 본전치기, 그리고 열세 개부터 순수익, 광고 이상의 수익을 내는 건데, 그래서 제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판매 서비스가 건당 순수익이 높은 거를 저는 잡으라고 광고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지, 흙침대를 판매하는 영업사원이라고 해요. 근데 내가 아, 요새 경기가 너무 안 좋아. 그래서 블로그 대행 서비스를 좀 찾다가 유튜브에서 돈블을 만났네. 근데 어, 돈블이 한 달에 글 열 개 육십만 원이라는 거야. 그러면 글 육십만 원이라고 했을 때 내가 흙침대 하나를 판매를 하면 백만 원이야. 그럼 돈블한테 블로그 한 달에 맡기고 육십만 원을 줬는데 예를 들어서 백만 원 하나를 팔았어. 그러면 사십만 원의 차익이 생기는 거 아니야. 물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두 개, 세 개, 이십 개, 삼십 개 팔면 제일 좋지만 그래도 이 최소 마진을 잡고 가자는 거죠. 적자를 보면 안 되잖아. 그래서 한 달에 최소한으로 한 개 이상만 팔면 아 그래 돈블 내가 너 믿고 맡기겠다. 근데 한 달에 하나 팔아줬네? 근데 그 다음 달에 두 개 팔아줬네. 그러면 순수익이 이백만 원이야. 이백만 원에서 광고 대행 비용 육십만 원 거면 안 돼. 백사십이 떨어져. 근데 세 달에 세 개를 팔아줬네. 점점 더 복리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지. 왜? 블로그 포스팅은 한 번 상위 노출되면 잘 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물론 이거는 키워드 by 키워드, 그리고 블로그 지수 by 지수고, 블로그 지수가, 블로그 지수가 높을수록 잘 떨어지지 않겠죠. 최적 이, 최적 삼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근데 다만 준최 이, 삼 블로그 같은 경우는 잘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야? 키워드 경쟁도가 약하다면 잘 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블로그 대행 서비스를 이용할 때 내가 뭐 하나 팔아가지고 순수익이 삼만 원, 사만 원 남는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블로그를, 블로그를 하는 건 추천드리는데 블로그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블로그 대행사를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정말 하고 싶다면 그냥 개인적으로 한 그런 업종 같은 경우는 음, 블로그를 혼자서 운영을 하시거나 혼자서 운영할 수 있죠. 왜냐면 돈블 블로그 유튜브 채널을 본다고 하더라도 상위 노출에 대한 모든 로직을 풀질 않았지만 이거 푸는 거는 저는 돈 받고 풉니다. 어떻게 제 상위 노출 로직 제가 피땀 흘려서 알아낸 로직을 다 알려드리는 건데, 다만 돈블이 푼 무료 강의에서 푼 내용만 보고 따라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네, 사기 노출에 근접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 당근도 있고 숨고도 있고 인스타그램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트위터가 있겠죠. 여러 플랫폼, 블로그가 제일 좋다고 말씀을 못 드려요. 그 업종에 맞는 플랫폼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자신에 맞는 광고 수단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그게 블로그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리고 내가 블로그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한다면 돈블이 오늘 말한 단가가 큰 서비스를 내가 판매 수익을 내는 업종인지 이거를 먼저 따져보셔야 돼요. 그래서 뭐 돈블, 예를 들어서 돈블한테 블로그 대행 서비스 비용을 지급을 한다고 했을 때 한 달에 삼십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을 지급을 한다고 했을 때 이거를 내가 몇 개를 팔아야 광고 비용을 지불하고 순수익을 남는지 계산기 먼저 두드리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반대로 말해서 저한테 문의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다 공통적으로 좀 단가가 큰 것 같아요. 뭐 컴퓨터 렌탈 업체도 있고요. 컴퓨터 렌탈 업체도 하나 팔면 돈이 안 되지만 한 번에 삼십 대, 오십 대, 백 대를 판매하게 된다면, 렌탈 서비스를 준다면 당연히 그만큼 차이 날 거고, 그리고 하수구 누수 업체도 한 번 뭐 플렉스 샤프트기, 음, 스케일링 작업, 스케일링 작업을 한다면 뭐 기본 삼, 사십에 고압 세척 나가면 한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도 나가고, 그리고 변호사 분들도 한 번 사건을 맡으면 뭐 기본 뭐 백, 이백은 우습고 삼백, 오백, 천, 이천, 삼천 이게 끝도 없이 올라가고, 세무사 같은 경우도 뭐 한 달 기장료 뭐 오만 원, 십만 원밖에 안 하지만 종합소득세 부가세 있는 달에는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끝도 없이 올라가니까 약간 저한테 맡겨주신 분들 대표님 업종 또한 단가가 큰 것, 큰 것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뭐 모든 업종이 그렇진 않지만 저한테 맡겨주신 단가가 낮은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 대표님께서 최적 블로그를 가지고 있거나 또는 준체 블로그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해당 키워드가 경쟁력, 경쟁력이 좀 덜 해가지고 여러 키워드를 쫙 깔았을 때 오랜 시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그 상위에 유지가 되는 업종 또한 제가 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블로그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꼭 머릿속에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한 가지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블로그 대행사를 운영하는 사람 중에 저만큼 유튜브를 하는 사람 중에 저만큼 이익 안 밝히고 솔직하고 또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 저는 이거 하나 자신해요. 왜냐? 저는 유튜브를 시작할 때 돈을 보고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근데 뭐야? 많은 사람들은 유튜브 구독자 수 늘어나고 조회수 좀 빨면 어떻게 해? 그때부터 본격적인 자신의 속내를 드러내죠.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